아, 여기는 서정리역입니다. 서정리역. 저희 오랜만에 서정리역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어디로 갈까? 어디 갈래?
어디로 가지?
아, 고민이네. 뭐 먹지?
나는 개인적으로 그 막창 나쁘지 않다고 봐.
네, 본인 그거 알지? 막창 먹으면은 허에서 조금 든든한 거 먹어야 되는 거.
그럼 그래, 뭐 막창을 일 차로 먹으면 좋지. 이 차는 나중에 생각하고.
가자, 그럼 한번 가봐. 멋지게 가보자. 아, 너무 더운데요? 너무 더워. 야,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너무 더워.
야, 여름에는 못 살 것 같아. 여덟 시가 넘었는데 왜 밝냐고.
나, 어, 지금 여덟 시에 좀 넘었는데 날도 엄청 어두워지지 않았고 너무 덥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아직 술 마실 조명이 아니야.
너무 더워. 어, 맞아.
<laughs>
이게 서정리역이 은근히 맛집이 많은데 요즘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어떤가 한번 보자고. 그래도 어두컴컴해졌다.
잠깐 사이에 <laughs> 고개 하나 넘었을 뿐인데 조금 어두워졌네?
그러니까.
여긴 신호등이 없네?
아, 여긴 없어. 아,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아직 위에 주는 척?
이제 가.
여기 옛날에 홍어 먹었던 데 근처잖아, 본인.
맞아. 홍어 먹었던데 거기 가볼래?
근데 나는 홍어가 싫어. 남도집.
아, 그때 남도치 한번 가보자고 했었는데, 그지?
맞아. 그거 있지 않았냐? 홍어 있을걸?
아, 있네. 도마 모듬 수육 삼합.
생굴무침도 있어.
그러게.
여기가 여기 송탄 진미집. 여기도 유명한데.
어.
아, 근데 아, 잠깐만 잘 생각을 해보자.
여기가 유명하지, 여기가.
야, 날도 더운데 뭐 굽는 거 좀 힘들 수 있어.
왜? 나도, 나도 굽는 거 힘들다고 생각해.
더워.
그럼 그래서 본인 지금 여기 찜을 먹으러 가자는 거야?
아니, 근데 그러면 좋기는 한데, 아, 또 삼겹살 보면은 또 쌈 싸 먹고 싶고.
지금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
나 배고프네.
시골집. 한번 봐봐. 우리 옛날에 내가 가, 다, 뭘 먹었는데 홍어를 먹어서 다른 게 잘 기억 안 나는 거야.
야, 여기 뭐야?
가오리찜, 삼겹살, 닭도리탕. 닭도리, 저기 닭도리탕 먹으러 가자. 장터포차.
장터포차 어딨어?
이쪽으로 걸어가면 돼. 어?
닭도리탕 갑자기 탁 쳤어?
어, 닭도리탕 탁 쳤어, 지금 나.
탁 하자. 아, 나 근데 닭도리탕 좋아.
닭도리탕이 날 지금 탁 쳤어.
담겼지?
응.
<laughs> 이거 나중에 본인 불리해질 수 있어.
저희 그냥 서정리 거기 뭐야 장터포차에 닭도리탕 먹으러 갑니다. 닭도리탕.
아니, 저번 날에 어떤 사람이 뒤에서 그걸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 보였어.
그렇지. 바로 여기야. 서정리 전통시장. 장터포차.
야, 여기가 맞아.
시원해?
어, 공기가 이게 맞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닭볶음탕 하나 주세요.
닭볶음탕도 먹고 고갈비도. <laughs>
고갈비 양념이에요? 소금이에요? 양념 고갈비. 사장님, 저희 양념 고갈비도 하나 주세요. 두 개는 많지만 먹어보지 뭐.
어, 근데 에어컨 좋다. 애세권.
시원하게 한 잔 말아 먹자 우리. 아, 목 탄다.
짜잔.
어, 어, 이거네, 클리.
그래, 나 이거 잔.
그래, 요 클리안이 이쁜 것 같아. 그지?
어.
어디 한번 맛있게 따라 보거라.
근데 과하지 않게. 한 입, 한 입거리?
응.
네.
네.
한 입거리가 좋아?
응. 됐어, 그 정도.
그럼 나는 네 입거리.
아우, 뭐냐, 그게.
야,
그냥, 그냥 조금 덜 달고 원샷을 때리는 게 낫지 않아?
나만의 스타일.
그래? 짠.
짠. 야, 차차차차차 하고 내려갔어.
아.
산미나리요.
어.
어, 나 닭도, 닭볶음탕에 미나리 들어가는 거 처음 본다.
어, 이거, 이거 좀 더 끓여 먹어야 되죠?
아, 야채만 익으면 돼.
야채 먹으면 돼요? 이거 계속 끓여가면서 먹는 게 네. 맛있는 거죠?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다진 마늘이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
당연하지.
알지?
아, 비주얼 예뻐.
냄새도 좋아, 지금.
응.
냄새가 생각보다 좋아.
야, 나 막창집 안 간 거 잘한 거 같아.
<laughs> 나는, 사, 나는 사실 그 막창집에 가고 싶긴 했었어.
그 더움 이슈로 이렇게 생각을 고친 게,
자, 한 잔 더 먹자.
아, 내가 짠해줄게.
아, 자, 국물 한번 먹어봐. 어떤지 먹어봐. 어때?
아, 오, 야, 이거 좀 우러나야 되는데 맛있어. 그리고 되게 칼칼하다. 어, 나 입이 매운데?
먹어볼까?
뭐가 깔끔하지 않냐, 국물?
음, 어, 깔끔하네.
그치?
어, 이게 뭐 고추장스럽지 않네, 국물이.
그치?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고갈비. 어디다 놓지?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올려주신다 그랬어.
아,
손, 손 조심해.
예.
넵.
이야, 고맙습니다.
우와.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해.
네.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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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리가 드, 들어갈라나? 와, 지글지글지글지글한다.
우와. 미쳤다.
궁금하다. 빨리 먹어봐, 이거. 맛 봐봐.
지금 실루엣 고등어 조림 느낌.
그래?
음, 맛있어.
응. 놀래지 마.
음, 맛있다.
어때?
맛, 진짜 맛있다, 이거. 달짝지근하고 짭짤하고 맛있다. 아, 양념, 양념이 되게 맛있네. 와, 와. 아니, 아니, 그렇진 않죠. 고맙습니다. 아.
원래 내 기준에 고등어는 비린내쟁이야. 되게 맵다. 뭐 줄까?
소맥, 아니야, 소주 마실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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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아봐. 나 너무 맵네, 근데. <laughs> 양이 맵지 않니?
그렇게 매울 정도는 아닌데?
너 왜 이렇게 맵지?
빨리 지금이야.
지금이야. 난 미쳤다, 그냥. 야, 내가 또 느껴.
진짜, 그지?
여기 잘 왔어.
그때 우리 알탕 먹을 때도 충격 먹었는데 이건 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이런 류의 양념을 잘해.
그냥 어, 양념을 깔끔하게.
되게 잘하셔.
근데 왜 이리 맵니, 나는? 안 매워?
몰라. 엄청 짜거나 엄청 맵거나 엄청 달지 않아. 그냥 딱 중간은 맛있게 다 좋아.
아니야. 맵기는 해. 자리를 잘못 앉은 것 같아.
이건 얼마짜리야?
이게 에어컨이 이렇게 오니까 따뜻한 게 이렇게 와.
응? 바꿀래?
어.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자리 바꾸기.
야, 이게 맞지?
거기 시원해?
거기 더워. 거기 더워. 연장 챙겨. 야, 여기 시원했네.
그래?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고갈비. 근데 진심으로. 근데 내가 본, 먹었던, 상상했던 고갈비의 맛은 이게 아니거든. 원래 알던 고갈비의 맛은? 와, 저기 사장님 불쇼 하셔, 불쇼. 저걸로 양념 만드시나 보다, 저렇게. 근데 여기 있잖아요, 이거.
응.
내가 곰곰이 요거 먹으면서 생각해봤거든?
응.
이 맛이 단짠 단짠이 예술적으로 맛있는 거야. 근데 고등어가 어, 매콤한데 심지어 거기에 고등어가 이제 야들야들 수분도 촉촉하게 있어.
매콤해. 근데 비린내가 안 나, 일단.
너무 맛있어, 이거. 비린내 안 나지, 이거.
비린내가 일도 안 나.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건 먹으러 무조건 와야 돼.
인정.
더 충격적인 뭔지 알아? 이거 만 오천 원이야.
일단 양념 감도 안 와. <laughs>
<laughs> 와, 진짜 이거 양념 못 만들 것 같아. 맛있어. 소주가 확실히 금방 미지근해진다, 그치? 텀블러 왜?
텀블러를 갖고 올 걸 그랬어. 만약에 텀블러를 갖고 왔지? 그러면은 소주병을 그 텀블러 안에다 끼워놔.
아, 아, 됐어, 임마.
집에 와서 갖고 와.
참고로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긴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내가 이거 먹어본 고갈비 중에 대한민국에 제일 맛있어.
근데 다 맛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있을 것 같아. 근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어. 야,
고등어가 되게 신선해.
나 지금 더 미치는 거 알려줘?
야, 야, 진짜로 내가 지금 방금 깜짝 놀란 거.
미치지 마.
이걸, 이걸 보여, 봐야 돼. 야, 밑에 보여, 이거?
응.
이 껍, 이거 밑에 바닥면 부분? 이 바닥면 부분 먹어봐. 이거 먹어봐.
왜?
바닥면이야, 이거 참고로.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다르지? 야, 근데 우리 그때 뭐 먹었죠, 여기서?
그때 쭈꾸미 볶음.
알탕이랑 낙지? 아, 쭈꾸미랑 알탕?
어, 쭈꾸미 볶음이랑 알탕.
아,
근데 그때도 우리 맛있었어.
그때도 진짜 맛있었는데 오늘도 진짜 맛있네.
응. 야, 여기 맛있는 거 없는 집인가 봐.
아, 그러게. 양념, 이런 양념 쪽을 잘하셔. 자, 이제 닭도리탕 먹어보자. 자, 닭도리탕 먹어봐야겠다.
아까 사장님 파이어쇼 했잖아.
어.
그 무슨 메뉴 하신 줄 알아?
고갈비. 고갈비 양념.
아니야.
고갈비랑 닭똥집 주문했어, 저기.
닭똥집 볶았을 때 그때 파이어 한 거야.
아, 그래? 아, 국물부터 먹어볼게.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닭다리. 야, 닭다리를 너에게 양보할게.
오다 좋은 거? 이런 거 말고.
음, 오다, 오다 줬다.
늘 얘기하잖아. 오다 좋으면, 오다 좋은 거는 물질적인 거.
난 날개.
개바람둥이.
음. 얘는 더 한참 졸여야겠다, 닭도리탕. 우리가 얘를 먹으면서, 어, 입이 이미 이 고갈비 간에 쫙 뱄어.
간이 세졌어, 입이. 아니야, 근데 이거 닭 염지닭인가?
왜? 닭이 맛있어?
닭이 간이 좀 되어 있는데?
아우, 맛있네.
행복해.
행복해?
맛있는 거 먹어서.
<laughs> 짠!
짠! 아.
좋다, 좋다, 좋다. 음, 근데 내가 이걸 닭도리를 처음에 먹었으면 엄청난 감동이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고갈비가 너무 너무 날 딱 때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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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때렸어? 어, 근데 나는 이것도 맛있는데, 지금?
음. 얘는 좀 약간 싱겁게 느껴져.
그렇지 않아.
나오길 잘했다, 그치?
응.
동네에서 먹는 것보다 나온 게 잘했다.
응.
큰일 났다.
왜?
왜 싱겁나 해서 고기만 먹어도 싱거운 거였어. 요, 요 양념 국물에 국물에 요렇게 해서 먹으니까 말이야.
응. 야, 미나리 올려. 미나, 미나리.
미나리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 먹으니까 다르네. 와.
맛있지?
음, 맛있네. 양념 되게, 국물 되게 맛있네.
응.
국물을 이렇게 그릇에 퍼놓고,
응.
퍼놓고 먹어야겠어. 이 국물이 맛있네. 아, 국물이 맛있네. 국물, 밥, 밥 말아먹고 비벼 먹고 싶다.
근데 나 매워.
우리 너무 지금 술 저조한 거 알지?
이거 지금 음식 맛있으면은.
아, 그치. 음식 맛있으면은.
그리고 우리가 배고팠어. 배고팠는데, 아니야. 근데 배고파서 맛있는 게 아니라 여긴 진짜 맛있어.
아니, 우리 여기 와서 먹은 메뉴가 뭐 총 네 가지가 되는데 맛이 없었던 적이 없다니까?
음. 아, 고갈비는 진짜 맛있다.
불난 막창 포기하길 잘했지.
음. 뭐야, 지금 닭, 닭다리 하나 더 먹어.
살살 좀 해, 살살.
와, 난 뻑살을 먹을게. 본인 닭살을, 닭다리를 먹어.
당연하지.
진정한 남자지?
이런 거 말고 근데 이런 걸로 이렇게 막 되게 잘해주는 척 하지 말고 물질적인 거 뭐 없어?
아니야, 진정한 남자라고 해. 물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이거 질리도록 말할 거야.
음.
안 들렸어?
음.
목소리 컸을 텐데?
음. 우리 이 차를 갈 수 있을까?
이 차?
이거 다 먹으면 배불러서? 살짝 콩난 배가 지금 찼어 벌써.
효소 먹을래?
어떤 거?
효소 먹을래? <laughs>
그게 세상에 그것도 미련한 짓이 어딨어.
그 미련한 짓을 나는 해.
더 먹으려고 효소를 먹어?
그, 어, 그러니까 맛있는 걸 더 많이 먹으려고 효소를 막 먹어. 아니 근데 그 효소를 딱 먹으면은 이게 뭔가가 왜 여기서 먹고 이제 배가 불렀잖아? 근데 나 배가 조금 안 불러.
여러분, 맛있는 걸 먹기 위해 효소를 먹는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아, 야, 아, 잠깐 본인 솔잔 들어봐.
들어봐.
야, 매너술 못해?
본인 꺾어 먹잖아 원래. 난 안 꺾어 먹잖아.
아, 그렇게, 그러니까 본인이 많이 따라서 또 꺾은 거였는데, 어?
등김에 짠. 등김에 짠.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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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나도.
이거 여기는 진심으로 돈이 한 개도 안 아까워. 뭔가 음식을 먹을 때 돈이 아까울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안 아까워.
나도. 너무 만족스러워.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랄까? 지금 이 순간 난 부러울 사람이 없어.
오바마.
음.
오바마. 전에도 말했듯이 들기름 같은 거 약병에 챙겨오면 참 좋겠다. 그 밥을 한 공기 식힌 다음에 국물에 딱 이렇게 비벼가지고 들기름 한 세 방울 정도 이렇게 띠, 띄어서 이렇게 탁 먹지? 기절할걸?
안 챙긴 본인 잘못이야. 이건 확실히 쪼니까 훨씬 맛있어.
맛있어.
거의 고갈비급으로 지금 가고 있어. 아, 좋은데?
근데 생각 이상으로 우리 고갈비도 많이 먹었어.
얼마 남지 않았어. 미안하단 말은 하지마.
안 해. 야, 근데 우리 노래방 안 간 지 진짜 오래됐다.
아, 그러게. 근데 노래방 우리 그 기계 그거 어디 있어? 조그만 거 마이크랑 그거.
본 적이 없네?
차에서 스트레스 풀게. 음, 음.
차는 뭔 죄야?
<laughs> 음, 알았어, 이 비밀을.
그 비밀이 있었어?
음, 이, 이 집의 맛에서 비밀을 알았어.
뭔데 비밀?
간이 세.
응.
먹다 보면 혀 바깥쪽 말고 혀 안쪽 끝이, 아, 나 지금 물, 물 먹어라, 너 물 안 먹으면 큰일 난다라고 자꾸 말해. 혀에서.
그 내일 되면은 여기 없어질 수도 있어.
응.
<laughs>
난 어렸을 때 닭도리탕은 우리 이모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
응. 응. 응.
우리 이모가 음식을 옛날에 되게 잘했어.
응.
근데 요새 되게 못하더라고. 그러니까 내 입맛이 바뀐 거겠지? 그래서 엄마가 해주면 맛이 없고 이모가 해주면 맛있었어.
응.
짜파게티를 끓여도 이모 끓여줘야 맛있었어.
응.
근데 이제 많이 바뀌었지. 이제는 이모가 하는 것보다 본인이 한 게 더 맛있어.
내가 한 거에 이제 저기 된 거지.
입이 길들여진 건가?
응.
그렇지.
잘해라. 밥 먹고 살고 싶으면 잘해.
미안한데 나 요새 밥 잘 안 먹어.
아니, 제육볶음 먹고 싶으면 잘해. 되게 웃긴다. 여기 이렇게 해놓고 본인이 이거 막, 막 먹길래 나도 계속.
그런 걸 바보라고 하는 거야?
아?
바보라고 하는 거야, 바보라고. 보통 그런 걸 바보라고 해.
어디 아파?
와, 사람 많아졌어. 여기 꼭 오셔야 됩니다. 여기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니,
여긴 다 아는 사람들이 오는 것 같아.
여기 와야 될 이유가 다른 데는 에어컨이 없는데 여기는 에어컨이 있어. 복귀하자. 우리 여기서 너무 만족스럽게 먹었으니까.
그럼 이건 막장 먹어야지.
응.
막잔.
막잔이야? 짠.
음.
근데 대단한 게 우리가 거의 다 먹었다.
어. 아, 진심으로 맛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냥 적당히 맛있어서 맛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야.
아니야, 진짜, 진짜야, 진짜야. 이거 거짓말 아니야.
음. 사장님이 양념류에 강해.
손맛이 좋으셔.
그만 먹어, 돼지야. 가자고.
돼지라 그랬어?
그럼 돼지라 그러지. 초돼지라 그러냐?
야, 나 비밀리에 다이어트 중이거든?
사장님, 계산이요. 네, 잘 먹었습니다.
나 화장실 한번 들렸다 가자.
아, 약간 시원해졌네, 아까보단, 그지? 아, 진짜 멋진 한 끼였다.
멋진 한 끼였다.
진짜 멋진 한 끼였다. 근데 여기, 여기 진짜 너 만족도가 너무 높다.
나 너무 좋았어. 응.
여러분, 여기 꼭 한번 오셔, 오세요, 여기.
아, 강추 세려.
진짜 맛있습니다. 어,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고갈비는 그냥 역대급이다.
아니, 내가, 내가 보여줄게. 내가 그때 갔던 순댓국집.
아, 어딘지 알아, 저기야.
이렇게 지나가면서 맞아, 여기야.
어, 알아, 어딘지. 응. 말도 안 되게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주 맛있게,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걸 왜?
나 지금, 야, 나 지금 멋부리는 중이거든?
그냥 걸어가다 그걸 왜 발라?
<laughs> 생각나서.
어? 참나.
야, 내 입술에 내가 바르겠다는데 네가 왜 그래?
아무튼 인사 한번 하고, 끝.
이 차에서 봐요.
이 차에서 안 찍기로 했어, 임마.
아, 진짜?
어.
안녕, 내일 봐요.
자, 똑버스.
이 분 후 도착.
야, 너 그거 알아?
응?
똑버스 탈 때 똑 하고 해야 되는 거?
재미가 없잖아.
어.
자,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이거는 도착 예정 시간, 도착 현재 차가 어디 있는지까지 나와, 버스가.
야, 되게 속도까지 이렇게 저기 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잡아. 이제 이게 우리가 서 있는데 지금 도착할 때쯤이면은 좀 보인다는 뜻이지.
야, 지금 야, 무슨
저기잖아. 나이스지. 안녕하세요. B A E B 여기다. 아, 좋아. 아이고, 시원하다. 예, 너무 시원하네요. 아우, 시원해라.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아쉽지만 다음에 봐요. 혹시 더 보고 싶으면 알림 설정하면 돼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